어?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애쉬랑 자이라를 준다고? 야, 이거는 진짜 참을 수가 없다. 어? 어? 아니 이거는 레벨업 하고 싶은데 그냥? 바로 레벨업하고 그냥 용족 바로 올리고 시작하고 싶다. 바로 삼용 스타트. 거기다가 만약에 뒤, 제조학기가 있다. 그럼 이거 돌려가지고 용족 상징도 만들 수가 있죠. 이왕이면 후반 보는 거 먹고 싶은데. 아니면 감시자 먹고 체력 관리도 괜찮아. 어정쩡한 유물모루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거기다 골렘 있어가지고 일단 앞라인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체력 관리가 잘 될 거고 구인수까지 심지어 나왔어. 그럼 연승까지도 가능함. 초반에 연승을 해놓는다? 그럼 용족으로 이자로 불리고 십 렙까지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최소한 이 원 우디르 하나에다가 돈까지 스노우볼 굴러가기 시작했다. 덱은 이런 식으로 갈까 합니다. 약간 고벨류 느낌인데 용족을 섞은. 잘 보면은 하이머딩거, 갈리오 세트 이렇게 용족이죠. 이렇게 세 개 간 다음에 나머지 자리에 아볼딩티 넣어주고 그웬에다가 시너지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남는 자리에다가 룰루 악동 켜주고 가렌 딱 집어넣으면은 덱 완성. 아, 이런 느낌으로 구 레벨을 가면은 시너지가 시너지가 다음 칸까지 있어. 이 상태로 약간 십 레벨 가는 거죠. 십 레벨 가가지고 남는 자리에다가 오 원짜리 이성 두 개 넣어놓고선 삼성각 보기 전략. 용족을 어느 정도 섞어줘야 돈이 나오기 때문에 초반에 잘 떴으니까 그 정도 포부는 있어야 되지 않나. <gasps> 이거 뭐야 이거 알. 아니 네 개짜리 알 뭔데? 아니 크기부터 그냥 다르네. 아니 여기선 대체 뭐 나오는 거야? 아니 하이머딩거라도 나오나? 아이고야, 이 딩거라도 나오나 여기서? 아, 상대 암살자 유닛이 우리 딜러 물었는데 괜찮죠? 애쉬는 스턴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라는 거. 들어가고 파이크 너도 들어가고 검사검사 세트가 같이 때려줘가지고 이깁니다. 삼십 원 이자에다가 오 연승 하면서 크림 라운드까지. 와우! 거기다가 보상으로 유닛 주니까 이성작도 잘 됨. 달달하다. 누누랑 그라가스랑 바꿔주고, 그리고 바루스가 이제 나을 것 같은데 베인보다. 바루스는 이제 유닛이 슬슬 많아지기 시작하면은 얘가 기본 공격시 추가 피해 있기 때문에 좀 더 낫죠? 베인보다. 이거에 이제 바루스가 스킬 쓴 거에 유닛들이 평타 치면은 마법 피해 추가로 들어가니까 딱 유닛이 많아지는 시점에서 바꿔주면 좋고 육 연승 이어나갑니다. 후반 지향형으로 하고 싶은데? 어 근데 당장에 쓰기에는 곡궁이 좋긴 하다. 구인수 만들 수 있으니까. 패스 패스. 아, 뭔데 이거 용의 알 부화하면 추가 골드 제공? 아이 궁금한데? 이거 원래 이거 이번에 나온 증강이란 말이에요? 뭔지 너무 궁금한데? 갑니다. 다이애나가 일단 쓰는 게 더 나아 보이고, 세트는 굳이 삼성 안 봐도 될 것 같다. 아, 그냥 볼까? 잘 뜨니까 봐도 될 것 같다. 갑니다. 아, 뒷라인 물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스턴 있어. 애쉬 스턴 있어. 버텨. 아! 아, 이거 연승 끊기겠다. 근데 아직 모르지? 아직 앞라인 다 살아있어가지고. 아쉽게 연승 끊깁니다. 가자, 보상 보자! 와, 뭐야.
에이, 아이템 두 개? 미쳤다. 아니 아이템 두 개야. 미쳤네. 피바라기 만들고 이거 나중에 뭐 그웬이나 가렌 또 주고 쓰면 좋으니까 일단 암살자 방지 어느 정도 해야 될 것 같다. 아, 또 물었어. 아, 아니 이거 뒤로 빼야겠어. 우디르랑 골렘 뒤로 빼가지고 암살자 막아야 돼. 지금 암살자가 먼저 쓰는 거 이거 좀 리스크 좀 있다. 근데 여기는 이길 듯? 이깁니다. 다음 나가겠습니다. 애쉬가 또 구인수 효율이 좋기 때문에 하이머딩거 아이템을 주고선 나중에 교체해주기 좋다라는 거. 아, 눈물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티모랑 딩거 아이템 챙겨야 돼가지고 그웬도 그렇고 눈물 최소 다섯 개 필요. 아니 가고일 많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가고일? 또 가고일이 낫네? 아니면 거인의 맹세도 괜찮은데 가고일? 어차피 가고일 세 개니까 아싸리 몰빵. 찬에다가 일반 이렇게 할까? 어? 블루 좋아요. 아이템 좋구요. 이거 지금 삼 원에다가 일 원에다가 일 원에다가 사 원. 얼마 얻은 거야? 한 구 원 얻었나? 다 팔, 다 팔면은? 달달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블루 만들어주죠. 세트가 또 mana가 적어. 그래가지고 블루 주고 써도 됨. 자, 그리고 상대 블라디 체력 회복이 좀 괴랄하긴 한데 우리 애쉬한테 스턴이 있기 때문에 바로 스턴. 피흡 못하고 사망. 자, 우리가 그리고 팔 레벨에 왔는데 여기서 오용족을 뽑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용족 보상에서 뒤집개나 프라이팬을 주기 때문에 그거 먹고선 전략가의 왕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신병 낙이다. 이거 오 원짜리 삼성각 나왔다. 무조건 신병이지 이거는. 크게 가자. 재미로 가자. 스릴 넘치는 또 맛이 있지 또. 가자. 스릴 넘쳐보자. 아, 상대방 비에고. 아, 끔찍하다. 비에고 빨리 잡아. 좀 뺏는다고. 잡았고. 오 점 오 시즌은 암살자가 진짜 무서워요. 특히 비에고. 근데 다행히 잡았고요. 수월수월하다. 이 느낌이 좋습니다. 이번 판 진짜 느낌 괜찮다. 자, 보상 먹습니다. 애쉬 어차피 안 찍을 거고 이렇게 해서 기사 받아주는 게 날려나? 받는 피해랑 감소 있으니까. 근데 그래도 갈리오가 이게 내구력 증가가 있어가지고 얘는 진짜 하드 탱커란 말이죠. 거기다 막은 피해랑 만큼 체력 회복이 있기 때문에 하드 탱커인 갈리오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리고 상대방 암살자가 지금 물려고 하는데 앞에다가 원거리 유닛 둬가지고 바리게이트 씌웠죠. 애쉬가 <laughs> 뒤에서 계속 스킬 날리는 중. 상대방 스턴 맞고 정신 못 차림. 자, 간다! 황금알! 보자, 보상 보자. 일단 유닛부터 봐. 에다가 이거 뭐야? 아이템! 야, 이거 뭐야? 보상. 이 원, 삼 원. 와, 뭔가 조금 아쉽긴 한데 아이템이 세 칸짜리 깨진 거 치고는. 간다, 보상 간다! 뭐야!
오! 세트 삼성! 딩거 하나 먹고 싶은데? 어? 그웬? 돌았다. 그웬이 이게 찍힌다고? 그럼 무조건 그웬한테 쓰는 게 나은 건 나은데? 피바, 복원, 블루. 복원 어디였어? 아, 뭐야. 이게 그리고 유닛을 뽑는 돈도 있기 때문에 십 렙 가서 뽑으려면 돈이 진짜 많아야 되는데 유닛 뽑는 것도 또 돈 드니까 아, 모르겠네. 이게 십 렙까지 갈지 아니면은 딱 구 렙에서 돈 돌릴지가 참 고민이긴 한데. 자, 보상 보자. 챔피언 복제기로도 뭐 하나 안 떨어지나? 아, 근데 이 정도 돈이면은 십 렙 가는 게 맞는데? 돈이 하도 많으니까 이거는 십 렙이 맞아. 사람들 체력도 어느 정도 남았고. 갑니다. 딱 다음 레벨에 가면은 십 렙에 칠십 원. 이 정도면 다 될 것 같은데? 제일 원하는 거는 그웬. 안 되면은 뭐 딩거? 아, 여기 세다. 아, 그리고 피델스틱이 뒷라인 다 녹인 게 좀 크네. 조심해야겠는데? 왔다 갔다 해줘야겠는데 피델 때문에. 티모 하나만 사자. 아, 너무 위험해. 티모 먹다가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다음 라운드에선 다 써야겠네. 그웬? 그웬 지금 몇 장이지? 하나, 둘, 셋, 네 장 나오면 삼성 되네. 간다. 네 장, 그웬 네 장 할 수 있다. 그웬 네 장 할 수 있다. 가보자. 이깁니다 일단. 어, 우리 그리고 용의 알 지금 네 칸짜리 보상 있어가지고 이거까지 받으면 진짜 말도 안 돼. 근데 돈을 어느 정도 써긴 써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예 안 쓰는 건 좀 그렇고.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가자. 준비됐다. 그웬 두 장 다 팔아야겠는데. 그웬 간다. 이렇게 한 장, 그웬 한 장. 됐다. 간다. 삼성. 우후! 그웬 삼성 나이스. 구경 가자. 구경 가자. 그웬. 이거지. 이거지. 갑니다. 그웬 삼성. 얼마나 센지 보자. 간다. 와! 진짜 데미지 뭐야 이거. 데미지 몇이야? 삼천육백? 와, 진짜 세다. 한 대 더 남았잖아. 와, 돌았다. 데미지 삼천육백이야? 와, 이거는 끝났지. 다 팔아야겠다. 그웬 하나만 가지고 쇼 봐야 돼. 궁금하잖아? 그웬 혼자서 얼마나 되지? 데미지 삼천육백에다가 마법정육 뺐고. 어? 아, 이제 유닛 다 팔고선 그웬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까비. 여튼 어, 십 레벨에 그웬까지 삼성.